칼리오페, 칼리오페, 칼리오페 온다, 여기. 준비, 준비, 준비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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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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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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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컷, 컷, 컷. 잡았어요.
Nice. 오, 씨. 어? 쩐다. 위에 탱크 하나 있었어요.
없어요, 이거.
빠졌네.
아, 누가 또 탔어. 아, 정신, 정신없게.
네?
왼쪽, 왼쪽. 뭐야, 왼쪽 뭐지? 네. 감사합니다. 다시 올라갈게요. 엘브이티 컷.
Nice, nice, nice. 에이, 돌려요, 돌려요.
네네네.
계속 수리 붙어있을 테니까 계속 싸우세요.
네.
한번 당해봐라, 이것들아.
아, 씨, 뒤에도 있었네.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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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 잠깐만요. 빠졌어. 뺐어, 뺐어, 뺐어.
응, 안 터져, 안 터져. 정리됐어요? 어?
옆에, 옆에, 옆에. 이쪽 라인.
로이님 일단 살려볼게요. 잠깐만요. 다시 약간 수리 붙을게요.
일단 잡았고요. 예, 잡았어요. 다, 피는 만피에요, 지금. 예.
네.
전 안 맞았어, 별로.
확인, 확인.
예.
탱크 ping 보이죠? 어, 어, 뭐야?
예.
보병 정리, 보병 정리.
저 이제 저기에요. 탄이 없어. 보급 한번 받아야 돼.
보급, 보급, 보급.
잠깐만요.
네네.
나이스입니다.
약간 할지 nice.
이제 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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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 보급, 보급 받을게요.
와.
어, 잠깐만요. A가, A가 많이 들어간대, 지금? 잠깐만요. 아. 이거 앞에 엘브이티인데 안 보여, 연막 때문에.
잠깐만. 응.
엘브이티 컷. 엘브이티 컷.
Nice.
로님 일단 안 살릴게요. 붙어 있을게요. Medic 들어와요?
A 살짝 돌아가요, 지금.
어, 참, 참.
지금 맞춰.
반대편 라인에.
예. 한 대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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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탱크 컷.
Nice.
탱크 컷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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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이 자리, 이, 근데 이 자리 별로다. 별로 뺄게요. 예. 이 자리 안 좋아.
네. 보병원 말하세요. 저도 보, 싸우다가, 어.
와요, 와요, 이쪽.
확인, 확인.
두 명, 두 명은 잡았고, 한 명은 놀라서 도망갔어요, 지금. 뭐야, 탱, 탱크 저기 있다. 탱크 컷! 셔먼 컷!
Nice.
다 녹여주마, 씨.
한, 한 괴로워봐라.
여, 음, 여긴 내 땅이다, 씨.
이겼더라.
<laughs> 진짜.
뭐, 큐리에서 괴롭혔지. 한번 당해봐라, 씨. <laughs> 당해봐라, 이겼더라. 어? 벙커에 하나 있나?
예.
벙커 뒤쪽?
예, 뒤쪽.
잠깐만요.
저 잠깐 뒤로, 뒤로 좀 뺄게요. 자리 너무 전진한 것 같아서. 칼리오페, 칼리오페, 칼리오페 온다, 여기. 준비, 준비, 준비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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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네, 네, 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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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컷, 컷, 컷. 잡았어요.
Nice. 오, 씨. 어?
<laughs>
쩐다. Nice, nice. 와. 준서님 작살나죠, 완전. 죽을 수가 없어요, 그 옆에 있으면.
야, 비행기 뭐야?
어? 비행기 뭐지? <laughs> 바보.
방금, 방금 저기 카미카제 하려고 했다가, 예, 카미카제 하려고 했다가.
<laughs> 가미가제로 잡으랬나?
셔먼, 셔먼 와요, 셔먼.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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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셔먼 컷.
싸우세요. 붙을게요.
셔먼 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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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Nice, nice, nice. 아, 기수도 안 나. 안 돼, 안 돼. 내가 안 돼.
저 여기서, 여, 여기서 보고, 여기서 보고 바를게요.
어? 그리스간.
아, 총알 없어.
제, 제 뒤쪽에 그리스간.
아.
야, 이것도 괴롭히니까 나를 죽이네. 씨.
<clears throat> 보고 완료, 보고 완료, 보고 완료. 어, 뭐야.
와, 소금도 장난 아니네요.
야, 누가 고정력 먹었어요. 저, 저 수리 좀.
아, nice. 잡으러 가죠, 적을. 아, 탱크 있네.
예, 탱크.
우리 하치 뭐해?
탱크 이거, 아.
물통, 물통, 물통.
여기도 안 돼.
이쪽에 단데 있어요. 갈게요. 로서트로 갈게요.
아,
아이고.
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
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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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저기 왔어요, 지금.
아이씨.
저 누가, 누가 벌써 쏘는데? 저 탱크?
아깝네.
A 털려요, 지금? A, A 털려요, A 털려요, A 털려요, 지금. 예, 부여 살짝 맞았어.
뭐야.
살짝 맞았어요, 지금.
저 지금 부활 안 됐어요. 아까 조금 천천히. 탱크 두 대, 탱크 두 대.
아, 아, 수리, 수리 일단 됐어요.
왼쪽에 탱크 조심. 아씨.
저 수리죠, 저, 저, 저 수리죠, 예. 지역 포격, 지역 포격. 우리, 우리 거, 우리 거, 우리 거. 이거 A 먹어야 되는데?
그니까요.
B 돌리려고 하긴 하는데.
안 돼요. 빼야 돼요. 빼야 돼요. 빼야 돼요. 아까님 빼야 돼요.
예.
하체 살려, 하체 살려 했죠? 살려야겠다.
배 파괴, 배, 배 들어온 거 파괴.
Ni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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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
짜증 좀 날 것이다. 내 저거 무슨 기분인지 알지?
차 한 대 도네.
탱크, 탱크.
오.
저거, 이, 이 탄, 예광탄, 고속 예광탄. 이거 왜 이래, 이거? 저 막고 있어요, 지금?
가요, 가요.
아, 마치 대밥이야.
파괴, 파괴, 탱크 한 대 파괴.
아, 얘들 왜 이런.
뭐야? 그냥 안, 아, 안 보고 쐈는데 한 대 터졌어.
나이스.
일단 B 막을게요.
쉬었어요.
예. 지토님, 그쪽에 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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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에, 왼쪽에.
로인 저희 B.
예, B, 고, 고 바로 앞에 있었어. 아, 예.
저기 있어요.
아니, 머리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
확인, 확인, 확인.
일단 저 보급 받고, 예.
있어, 있어. 컷, 컷, 하나 컷.
일단 한번 돌게요, 외곽으로. 제 주변으로 좀 와주세요. 로이님.
네.
저 탱크 까버릴게요, 저거. 이거 우리 거 지역 포격. 파괴, 파괴. 셔먼 컷, 셔먼 컷, 셔먼 컷.
나이스. 보병들 좀 있어요.
칼리오페, 칼리오페, 칼리오페 와요.
맞네.
그래서 싸울게요. 기다리고 있어, 기다리고 있어.
칼리오페, 칼리오페, 칼리오페.
컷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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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컷.
네.
컷. 미사일 좀, 예.
근처에 보병들 잡아야 돼요. 로이님.
아, 그러고 많이 잡으시면 되는데 많이 <laughs> 더 잡으셔야 돼요.
갑니다.
킬 욕심 있으면. <laughs> 그거 갖고 안 돼.
네. 아이. 죽을 수 없어. 탱크. 옆에, 옆에 보병 하나, 옆에 메딕 하나.
예.
아, 안 썼는데. 까비, 까비.
와, 내 앞에 세 마리, 네 마리 있어요.
어디야?
아,
로인이 벙커 근처에 하나 있어요.
공간에 써도 없어요. 배, 배.
아, 대박.
배 파괴, 배 파괴, 배 파괴.
근처에 있는데, 근처에 있는데. 로인님 싸우세요. 저, 저, 저.
저 자돌 잡았어, 자돌 잡았어. 예. 일단 긴급수리 썼어요, 지금.
대기, 대기, 대기 가요.
일단, 일단 긴급수리 썼어요, 지금. 피 오십.
B 먹어야 돼, B 먹어야 돼. 거점 밟아야 돼, 거점 밟아야 돼.
저기 엘브이티 컷, 엘브이티 컷.
어! 밟아야 되는데?
아이, 뺏겼어요, 뺏겼어. 탱커, 아, 탱커다. 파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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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괴.
티켓 백 개.
잠깐만요. A 쪽에 한 밀었어요, 지금 이거.
보급이요?
밀어냈거든요. 아니, 밀어, 밀어냈거든요, A를 지금. 애들이 뒤로 밀렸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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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에 탱크, B에 탱크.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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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B에 탱크 두 대. 셔먼한테 파괴. 아니, 셔먼이 아니라 엘브이티한테 파괴. 셔먼도 한테 파괴. 두 대 다 잡았어요. 예.
뭐야, 방금. 가미가제.
아, 뒤에도 있어. 네.
보병들 교체. 보세요. 됐어. 지원 포격.
어, 뭐야.
아, 아이고.
예, 봤어요. 오케이. 앞에, 앞에, 탱크.
확인. 수리, 수리, 수리.
파괴, 파괴, 파괴. 큰일 날 뻔. <laughs> 막았어요. 안 보여요, 지금. A쪽 갈게요, 일단. A쪽 갈게요, 예. A쪽 갈게요, 예. 셔먼 있거든요? 저, 저 딸게요.
확인, 확인.
셔먼 컷, 셔먼 컷, 셔먼 컷.
Nice, nice, nice. 거점 밟을게요.
이, 네. 저도 좀 밟을게요, 전진해서.
아, 원쪽 좋다.
여기 안 있었어요.
어, 보여? 옆에, 옆에, 옆에. 옆에 특공대. 이쪽으로 들어와요, 이쪽으로. 옆.
지원 포격.
핑 찍은 대로 들어와요. 핑 찍은 대로.
나이스.
끝났다. 이겼다.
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이것이 바로 메딕과 수리병이 받쳐줬을 때의 파괴력.
예.
나이스, 나이스.